우리 네. 의사 선생님 두 분이 나오셨는데요.
설명을 제일 잘하는 팀이거든요. 근데 점수가 제일 많아.
예. 어, 어.
그 우리의 경쟁자가 될 것 같아가지고 저기를 선택하면 점수를 다른 팀하면 표현을 또 얼마 잘할지 또 궁금하고.
안 되죠.
저희도 설명 잘해요.
네, 저희를 해주시면.
일단 뭐 유도 받았으니까 뭐 접수를 해드려서
일단 접수. 예.
사 번 문제입니다. 세로로 삼음절 문제 드립니다. 이거예요. 자, 우리 세조 확인하셨죠? 뒤를 봐주시고요. 자,
의리 있게.
예, 의리 있게.
어, 요번에는 조금
삼 번.
고민하지 말고 의리 있게.
우리 국악인조가 자신 있어 보이는데요.
네.
네. 십 초 출발합니다.
더워. 여름. 선풍기.
선풍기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조와 함께 몸풀기 문제 풀어봤는데 어떠세요? 조금 풀렸는지요?
네, 좀 풀린 것 같아요.
아, 네, 좀, 음, 좀 풀렸네요, 이제.
어, 지금부터 본격적인 겨루기 들어갈 텐데요.
네.
맞히면 백 점 획득하고요. 틀리면 오십 점의 감점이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 그럼 나 말 못하겠네.
우리말 평소에 쓰는 실력대로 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생각하시고 함께 문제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 번 문제는 기로 끝나는 삼음절입니다. 문제 드립니다.
한자어 명사로 형세나 세력 따위가 한창 왕성한 시기를 이르는 이.
자, 우리 의사조 전성기 정답입니다.
전성기.
이야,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속도가 빠르네요.
네. 아까 만나서 계속 누르는 것만 연습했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다른 세 조는 어, 단짝인 거 이해가 가는데 우리 조세음 선생님과 황인철 선생님 두 분은 어떻게 모였는지가 궁금하거든요.
그냥 의사 선후배 관계라고 생각해 주세요.
네.
의사 선후배 관계.
아, 근데 저는 이제 방송에서 몇 번 뵀는데요.
예. 예.
사실 시를 쓴다는 게 의사 감성으로서는 정말 또 반대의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꼭 뵙고 싶었는데 오늘 뵈갖고 저는 소원을 풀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사실 요리를 좀 배우고 싶었어요. 음식이 좀 맛있는 걸 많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예.
요번에도 이제 요리를 좀 배우고 싶어요.
이제 호흡이 맞네요. 이제 저희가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laughs> 좋습니다. 자, 문제 선택권 드릴게요.
구 번?
연상 쓰기 문제인데요. 세로로 삼음절 구 번 문제. 삼음절의 고유어 명사인데요. 이백 점 도전하는 첫 번째 도움말 드립니다. 자, 남쪽이에요. 남쪽. 남쪽과 관련된 삼음절 고유어 명사.
네, 누르고
자, 가수조와 의사조 두 조가 이백 점 도전합니다. 답 써주세요. 또 도움말 드립니다. 백오십 점 단계 도움말입니다. 바람. 백오십 점 단계에서는 우리 리포터조 김준희 씨, 황은정 씨 답 쓰셨고요. 세 번째 도움말 드립니다.
개눈.
모르겠는데.
개눈. <laughs> 남쪽 바람,
남쪽 바람 개눈?
써보자.
개눈. 백 점 도전한 우리 국악인조 먼저 답 확인합니다. 남해안!
그렇지, 그렇지.
남해안으로 한번 떠나고 싶으셨나 봐요.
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개눈이 나오니까 이게 갑자기 헷갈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갑자기 이제 시간이 너무 모자르더라고요.
개눈이 나와서 고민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 백오십 점 단계 도전한 우리 리포터조 김준희 씨, 황은정 씨 답 확인합니다. 마파람이라고 답을 쓰셨습니다. 마파람! 뭔가요?
남쪽에서 부는 바람이 마파람.
어. 개눈은?
개눈 감추듯이 배는 네.
마파람 개눈 감추듯.
마파람의 개눈 감추듯.
개눈
네. 자, 그렇다면 남쪽만 보고 답을 쓴 두 조가 있거든요. <laughs> 어떤 답을 쓰셨을지 두 조의 답 확인합니다.
제주도.
제주도!
떠나요 둘이서.
저는 제주도 가서 게를 많이 먹고 왔거든요. 게를.
어, 그래서 두 분이 그냥 같은 생각으로 제주도라고 쓰셨나요?
제주도.
남쪽만 보고 썼죠.
남쪽만 보고 제주도? 아니, 근데 오정태 씨.
네.
마파람이라는 답 누가 썼나요?
누나가 막 썼어요. 아니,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막 썼어요.
아니, 저, 자꾸 저한테 이걸로 누나, 이걸로. 이걸로. 아니, 둘이 왔으면 좀 도움이 돼야 되는데 이게 도움이 안 되니까.
남쪽, 바람, 개눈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답은 뭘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마파람입니다.